이런 매치 게임이 흔하지가 않잖아요.
이걸 맞아요.
1년 동안.
맞추려고 맞춘 게 아니고 비로 인해서 어떻게 어찌 하다 보니까 지금 카드가 맞아진 거예요.
예. 네.
일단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왼손 두 투수 내용을 보자면 김광현이 6이닝 3실점 6K 퀄리티 스타트를 했어요.
네.
근데 그보다 더 잘했어. 8이닝 무실점 10K.
<laughs>
여기서 우리가 양현종이 좀 더 커 보인다. 화면에도 나오잖아. 좀 더 크게 그려놨죠.
예.
여기.
<laughs>
그렇죠? 김광현도 잘했어. 잘했는데 이쪽이 좀 더 잘했어.
잘했죠. 자기 몫은 했고, 저는 기아 팬들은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양현종 선수하고 김종국 감독님하고 이미지 자체가 느낌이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그렇죠. 예. 아, 안경 끼고 그렇죠.
그렇지 않아요?
눈 비슷하죠.
약간 하관도 그렇고, 예.
하관까지?
아니, 고글을 끼고 있으면은 아까 벤치하고 양현종 선수하고 클로즈업을 하는데 너무 비슷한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아이고, 볼링바보님 고맙습니다.
<laughs>
양현종 161승 축하. 승태가 올해 수비만 잘하자. 공격은 형들이 메꿔줄 거야. 말씀 잘하셨어요. 양현종의 161승 가운데 선발승이 159승입니다.
와, 대단하다 진짜.
지금 일단 161승 기록은 정민철 해설위원과 타이 기록이고요.
예. 타이죠. 네.
송진우 전 선수가 선발로는 163승이에요. 구원이 47승이고 선발로 159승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4승만 더 하면 송진우 선수의 선발승 163승과 똑같아집니다. 4승 이상을 하면 선발승 최다 승리 투수가 됩니다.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예.
예. 양현종 오늘 분위기 봐서는 완투할 분위기였어요.
한국 야구사에 정말 나오기 힘든 두 명의 투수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 이런 선수들 보면 후배들은 또 동성고등학교 후배들은 버스 사줬잖아요. 몇 년 전에. 그래서 고교야구 광주 동성고 게임 있으면 딱! 양현종 선배가 사준 버스 이런 게 있거든.
저도 신일고등학교에 버스 한 대 기증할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그 진짜 기분 좋게 해주고 싶다 진짜.
<laughs>
예, 대단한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양현종과 김광현 두 투수가 모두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지만 양현종이 오늘 경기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던 로케이션은 뭐였냐면 양현종이 오늘 카운트볼로 잡았던 슬라이더와 커브, 그 볼의 궤적으로 승부가 페스트볼로 들어갔을 때 타자 입장에서는 커브의 궤적을 보다가 그 높이에서 살아 올라오는 패스트볼에 방망이가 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일단 완급 조절에 대해서 양현종은 굉장히 영리한 로케이션을 가져갔고 힘을 최대한 아끼면서 힘을 써야 되는 패스트볼이 더욱더 살아날 수 있었던 하이 패스트볼의 어떤 승부구의 선택이 굉장히 좋았다.
네.
이렇게 보여져요.
일단 양현종이요. 오늘 101개의 공을 던졌는데요. 빠른 볼이 52개입니다. 슬라이더가 28개, 체인지업이 19개, 커브가 2개였어요. 최고 구속은 146. 자, 그런데, 김광현은 어떻게 던졌냐? 모두 몇 개, 85구를 던졌어요. 빠른 볼이 17개입니다.
슬라이더가 42개고요. 커브가 5개, 체인지업이 21개예요. 구종 자체, 특히나 가장 눈에 두드러지는 것이 빠른 공의 비율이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두 선수의 오늘 로케이션 비교를 해보자면 일단 한 경기를 끝내면서 109를 던진다고 했을 때 패스트볼과 변화구의 비율 자체가 50대 50.
네네. 네. 예.
조금 변화구의 비율이 높다고 치면 패스트볼이 40, 변화구가 60.
예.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네.
하지만 저는 김광현이라는 빠른 볼을 가지고 있는 투수가 변화구 비율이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다. 올 시즌 들어서 좀 주목할 만한 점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김광현의 주무기는 슬라이더인데 직구를 적재적소에 던져주면서 슬라이더를 던졌을 때 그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예.
하지만 변화구의 비율이 높아지면 상대적으로 직구의 구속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요거는 제가 여기 숫자를 좀 적을래. 제가 말만 하는 것보다 여러분께 숫자를 적어서 보여드리는 게 낫다고 보는데 난 이걸 아직도 쓰지 못한다. 잘.
<laughs>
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취소. 자, 이게 제가 적을게요. 김광현 선수가 총 투구수가 어디다 적었어?
85구?
85. 얘 뭐야? 다시.
<laughs>
여기가 85구를 던졌다고 지금.
예.
자, 근데 빠른 볼이, 패스트볼이 여기 몇 개?
17개?
17개. 슬라이더가 42개. 커브가 5개. 체인지업이 몇 개? 21개. 85구 중에 빠른 볼이 17개밖에 안 돼. 자, 양현종 거 다시 얘기할게. 양현종 전체 101개 던졌어요. 101개 던졌는데 빠른 볼 52개, 슬라이더 28개, 체인지업 19개, 커브 2개. 그러니까 비율 자체가 다른 거예요. 이렇게 공 전체 던진 공 개수도 다르지만 빠른 볼의 비율이 가장 차이가 납니다.
다르죠. 저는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김광현이나 김민식의 배터리가
펜을 들어. 하고 싶은 얘기를 여기다. 자, 배터리가.
<laughs> 두 배터리가 김광현 직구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다 보니까 다른 구종에 대한 비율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있죠.
예.
예.
그러니까 김광현의 직구 구속이 떨어진다고 해도 일단 직구에 대한 구사를 타자들한테 보여주면서 직구에 대한 생각을 머릿속에 넣어줘야 된다라는 거죠.
했어야 돼. 맞아요.
그랬을 때 체인지업이라든가 슬라이더를 승부구로 던졌을 때 훨씬 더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데 결국 이렇게 되면 어떻게 보여지게 되냐면 아, 도망가는 피칭을 하네. 김광현 자신이 없네. 상대편 타자들한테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김광현은 다음 피칭 때 무조건 빠른 볼 더 던져야 돼.
이 비율을 반드시 높여야 된다.
맞더라도.
맞더라도.
예.
예, 여기서 전 제 오늘 승부는 여기서 차이가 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체인지업이라든가 슬라이더를 많이 던지게 되면 팔의 피로도도 그만큼 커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팔스윙 자체가 직구를 던질 때보다는 훨씬 더 많이 틀어야 되고 각도의 변화를 줘야 되기 때문에 직구를 똑같은 힘으로 직구를 던졌을 때 직구의 구속이 떨어질 수 있다. 이 점을 김민식과 김광현 선수가 좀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다음 경기 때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강력한 공은요, 투수에게 빠른 공이에요.
그리고 김광현이라는 투수가 도망가는 피칭의 느낌을 보여줘서 안 되잖아요.
빠른 공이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도 중국 음식점 가서 딱 하나만 먹어보면 그 중국집의 주방장 실력을 안다 그러잖아. 짜장면.
그렇죠. 예.
짜장면 먹어보면 답 나온다 그러잖아. 투수들의 기본은 빠른 공. 중국집 요리사의 기본은 짜장면.
<laughs>
요거야. 그잖아요?
그렇죠.
리얼한 표현 아닙니까?
그러니까 또 이런 것도 유인구를 던져서 상대방 타자의 헛스윙을 유도하는 삼진과 타자들이 손도 내보지 못한 상태에서 직구를 삼진을 먹는 것과는 또 기분이 다르단 말이에요.
다르지. 다르죠, 다르죠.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양현종과 김광현의 대결은 양현종의 승리로 끝이 났다.
예.
그러나 여전히 이렇게 구종에 좀 차이는 있었지만 김광현도 오늘 6이닝 3실점 퀄리티 스타트 했다.
야, 오늘 페넌트레이스에서 김광현과 양현종의 또 다른 매치를 보게 된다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대투수들입니다. 그렇죠. 예. RJ님께서 아 역시 현희님 분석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볼링바보님 빠른 공이 살아야 변화구가 먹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뭐 공격적인 면에서는 야 역시 변우혁 선수가 아주 그냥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네.
네.
그냥 꽝 하고 넘겨버리네요.
<laughs> 아, 변우혁 선수가 치는 걸 보면 메이저리그 타자들을 연상시킬 정도로 굉장히 호쾌한 스윙을 하는데 김광현이 최형우를 상대로 풀카운트에서 슬라이더를 던졌는데 그게 볼 판정이 됐거든요.
아, 네네. 네.
그 볼에 대한 아쉬움을 너무 많이 나타내는 게 오늘 화면에 잡혔단 말이에요.
네네.
그 다음에 변우혁한테 홈런을 맞았어요.
아마 여기 딱 여기 들어갔더라.
그렇죠.
아,
예. 그러니까 김광현 입장에서는 그 1구에 대한 아쉬움의 잔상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미 김이 샜단 말이죠.
예.
김이 샌 상태에서 이제 변우혁한테 카운트를 잡으러 들어간 슬라이더를 맞았던 게 너무나도 좀 기분이 안 좋았을 것 같다.
예.
예.
임종호님께서 변우혁 선수는 삼진 먹더라도 풀스윙하는 점이 좋아 보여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김선기님입니까? LG 김윤식은 양현종을 본받아라. 제발 직구를 많이 던져라. <laughs> RJ님 역시 빠른 볼이 우선이다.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